자, 이렇게 해갖고, 방금 스켈레톤 죽는 소리 나는데? 일단 여기 석탄을 캐고 올라갑시다. 오늘 짚는 건 무리겠어. 자, 올라갑시다. 이제 지상에 올라가서, 오, 이렇게 계속 파고 올라갑시다. 그러면 지상에서 뭘 할 거냐면은, 오. 응? 아하. 일단, 나 죽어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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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졸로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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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로 가. 와! 개 같은 거미 자식. 다 다른 거 없지? 신이시여. 일단 이거 죽어. 어? 왜? 뭐 하는 거지? 렉이 걸렸구만. 좋아. 여기다가 나무 한 그루 그리고 두 그루 해놓고 뼈가루로 이렇게 오미. 아따, 성장하는 거 보소.
나무를 캡시다. 열심히 캡시다. 아, 뭐야. 왜 나무가 이거밖에 없지? 그리고 제가 또 언제 싱글 영상을 찍을지 모르겠는데, <clears throat> 그 뭐지? 제 영상을 보시고 재밌는 퀘스트가 떠올랐다 하시면은, 왜 이러지? 아이씨, 이런, 죄송해요. 재밌는 퀘스트들이 떠올랐다 하면은, 아니면 재밌는 퀘스트가 생각나시거나, 그러시면, 제 영상 댓글에다가 달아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<clears throat> 아이고, 영상 찍을 때 그 퀘스트를 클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아무 퀘스트니까, 아무 퀘스트나 괜찮으니깐요. 퀘스트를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말이 이렇게 잘 안되냐. 자, 그러면은, 아하, 무인도 시드는 다른 섬에 가볼까 한번? 이 정도 있으니까. 자, 화로랑 다 가져가 봅시다. 가져가고 배를 딱 만들어서, 자, 가봅시다. 좋아, 가는 거야. 전진! 야! 아우 진짜. 내가 좋아! 자, 어디로 갈까? 오호. 빠이빠이. 가자! 어디로 갈까? 잠깐만, 진짜 무인도 시드라 그런지 진짜 아무도 없네. 헐. 자, 유턴해서. 오.
<laughs> 어허, 어떡하지? 어? 저기 내가 왔던 데 아닌가? 브레이크! 운전 실력이 좋았어. 응? 어? 여기 왔잖아. 에이, 뭐야, 별거 없네. 네. 무인도 시드는 조용, 조용, 조용. 무인도 시드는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덜도 말고 더도 말고 딱 이 섬 하나만 있는 것 같아요. 무인도 시드를 좀 더 찍고 싶은데 그럴 시간이 안 될 것 같고, 그리고 더 찍을 것도 없고, 그래서 영, <coughs> 아유, 뭐, <coughs> 죄송해요. 이번 제 돌아온 솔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뿅!